오 강 연습 이십육 번. 자, 에프엑스가 xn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x는 영에서 극대값을 가져야 돼요. 오케이? 자, 그럼 요거 먼저 이용을 해볼게요. 극대값 가져야 되니까 도함수의 부호 봐야죠. 자, f'x가 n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x의 n제곱이죠? 정리하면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nx 마이너스 n 플러스 x가 되죠? 오케이. 뭐 한 번 더 쓰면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nx 플러스 x 마이너스 n. 오케이? 됐어요? 자, 근데 영에서 극대라고 했으니까 일단 도함수는 영 맞네요. 영 대입하면. 그죠? 그럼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극대가 돼야 되니까 f prime x가 영보다 커야 되잖아. 그런데 지금 x가 영보다 작으면 얘는 항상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. n이 지금 자연수니까 얘는 양수, 그 다음에 x 음수. 그럼 음수죠. 그리고 음수죠. 그러니까 얘는 항상 음수죠. 오케이? 그러니까 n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n, 얘가 항상 음수잖아. 그러므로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음수여야죠. 곱했을 때 영보다 커야 되니까. 오케이. 그럼 음수의 거듭제곱이 음수여야 되니까요. 엔 마이너스 일의 조건이 어떻게 돼요? 엔 마이너스 일이 홀수가 돼야죠. 따라서 n은 짝수. 맞아요. 자, 그리고 극소가 되는 x값이 요 범위에 있어야 돼. 자, 그럼 극소가 되는 x값은 여기 얘가 영인 거에서 나올 거잖아. 그지? 그러니까 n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n은 영. 이렇게 되는 x가 n 플러스 일분의 n이죠. 여기서 극소를 갖는 거니까 n 플러스 일분의 n, 얘가 이분의 일보다 크고 십분의 구보다 작아야죠. 그러면 요 부등식 풀어서 n의 범위 구해주고 짝수 찾아주면 되지.